그럼 어쨌든 그래서 해적단은 해적단끼리 뭔가 뭉쳐있고 나는 뭔가 외딴. 잠시만요 형님, 이것만 하고 할게요. 봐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 돈 벌게요 여러분. 무슨 맵으로 하지? 제발 진짜 조랄만 하죠. 제발 조랄만 하지 말자.
빡겜 허크시히으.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요. BW 감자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요. 오랜만.
마코 주신다고요 형님. 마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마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에? 1000개 1500개요? 맞아? 맞아 이게 진짜로. 죽여 죽여. 얘 로봇이 아닌 것 같은데? 1kill!
BW 감자왕님 별풍선 5959개 감사합니다.
와, 감자 형님 진짜 우구우구개.
유단선 입금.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5959개 감사합니다요.
와, 우구우구개 두 번 뭐야 진짜 감사합니다.
정신차려 백형철 집중해.
뭐야,
새우망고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기절이라고? 얘가
구독권이 얼마나 있으신 거 아급.
뭐야? 근데 이쪽에 사운드 하나 더 나는데? 도망가! 어? 뭐야 이 행복한 소리는.
초대남 박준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요. 배급판 살리러 온 새로운 형님의 등장.
쟤 누구 쏘는 거지? 어? 어? 다그닥들 왜 이렇게 많아?
죽어!
이놈바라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다그닥 왜 이렇게 많아? 얘, 보스 아닌데? 오케이! 오늘은 봇 잡고 캐리 간다! 앙, 너무 달아. 기절? 나 백형철. 매의 눈. 저기도 뛴다! 두 대. 나 오늘, 난 이런 거 잡고 잘했다고 해줘.
탱그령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요. 아직 76 생존이.
더 빨리 백형철. 뛴다. 친하게 지내. 친하게 지내.
심TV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오, 씨.
다클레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요.
오, 놀래라, 씨. 소리가 살벌하냐, 이렇게? 저 차 탄 거 사람이다.
호연앙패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핵일 수도 있는데?
항상 샵코넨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요. 첫판 조랄 안 했으면 어쩔 뻔. 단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요. 니 킬에 털릴 형들 풍이 더 살벌하다. 다클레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요. 30kill 가주아.
야, 얘 앞에 있는데? 무리하지 마.
싱크플레잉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로로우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무리하지 마, 백경철.
엔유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맞는 거냐?
필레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수봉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몰랑 보급 먹을 거야. 이거 맞는 거냐, 이거? 캐리!
어! 집이 라스트다 얘네.
항상 샤포넨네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뒤져. 하나 어딨지? In circle이네.
세순 밑줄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야 씨, 잠깐만 가야 되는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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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kill 빵! 빵! <laughs> 붙잡고 캐리! <laughs> 와. 준비되셨나요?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준비됐습니다, 형님. 1359개. 뭐야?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뭐야? 1359개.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1359개. 3번, 4번, 5번, 6번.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와, 7번 몇 개야? 진짜 형님. 형님, 새아빠 형님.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요.
와, 몇 번이야, 이거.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요.
족버그다. 이거 몇 번이야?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렉 걸렸어, 나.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359개 감사합니다.
와, 형님, 감사합니다. 1350. 7번, 너무 감사합니다.
나머지는 히키히요. BJ 세아아빠님 별풍선 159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 159개까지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